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 어떤 점 궁금하신가요?
저희, 우리 사이가 한 육 년 전에 땅을 사놓고 호주로 저기 직장을 가가지고 이거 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해서 제가 여쭤보려고 전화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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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제 사위분이 토지를 매수를 하셨는데 지금 그럼 호주에 쭉 나가 계시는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어떤 그럼 그 토지 정확한 주소가 어떻게 될까요, 어머님?
충북 청원군 남이면 양촌리 산 오 다시 십사 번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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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제 토지 그러면 매도 계획도 있으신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시세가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예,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가.
아, 알겠습니다. 일, 음, 어머니 일단 그러면 네, 향후 전망 먼저 좀 진단을 도와드릴게요. 우리 전문가님 만나보세요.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수고 많으세요.
네. 어, 여기 지금 완전히 택지네요.
네, 택지라대요.
여기, 한- 네, 여기 한번 가보셨나요?
저는 목포에서 살고 사이가 사나서 저는 모르거든요.
네. 아, 네. 여기 지금, 어, 나중에 그 말씀하신 사위분께서 나중에 한국에 들어와셔서 여기를 다시 어, 사용하실 어떤 목적이 있으신가요?
예. 그건 없어요. 영주권이 나와가지고.
아, 네네네. 그러면 지금 어, 여기를 매도를 할 계획도 어느 정도 갖고 계신다는 얘기인데, 네.
예.
혹시 주변에서 누가 이거 그 팔라고 이렇게 연락 오거나 그런 적은 없으셨나요?
언젠가 한번 전화가 왔다 하대요.
아, 연락이 왔었어요.
예.
네. 그러면 제가 일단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앞으로.
예.
근데 이거 이제 일단 공시가 자체는 한 팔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예.
네. 아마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음, 지목이 임야로 돼 있고 어, 이쪽이 지금 택지로 이렇게 바뀐 거 보니까 뭐 그 정도 그 공시 가격에서 조금 더 더한 가격 이쪽 저쪽이 될 것 같아요.
예.
저도 물론 현장 가봐야 알겠지만 저는 적정선에서 가격 그 만약에 매도를 하라고 이렇게 연락이 오면 저는 이걸 매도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여기 이제 어 말씀하신 대로 여긴 택지잖아요.
예. 예.
근데 여기는 나중에 뭐 아파트가 들어온다 이렇기는 쉽지 않은 자리고요.
예.
여긴 딱 전원주택지로만 지금 만들어져 있고 형성되어 있는데 주변에 이제 청주하고 이제 근거리에 있잖아요.
아. 예.
네, 그러니까 여기는 실질적으로 거주하지 않으면 이게 어떤 큰 차익이 생기거나 이 땅을 오랫동안 보유하면서 나중에 뭐 여기가 뭐 얼만큼 더 오르고 용도 지역이 변하고 지목이 변하고 아파트가 올라오고 여기까지 기대하기가 조금 한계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위치나 이런 건 좋은데 지금 청주에서 여기까지 뻗어나오기 전에 그 사이에 이미 개발할 수 있는 땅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 땅들이 다 개발되고 거기까지 밀려오려면 시간이 좀 걸려요.
예. 아,
네, 그래서 여기는 한계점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는 택지로의 한계가 제일 큰데, 네, 뭐 주변에 지금 들어와 있는 주택들도 꽤 있어 보이니까 아마 택지로서는 찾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때 거기 다 주택이 들어오고, 이제 우리 사이는 거기 직장이 있어서 거기가 있었는데, 이제 거기 가가지고 지금 어떻게 된 상황인지도 모르고, 그,
네네, 네. 여기 집은 짓지 않으셨죠?
예, 땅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면 아마 그, 그 주택을 짓지 않고 토지로만 두셨으면 아마 그 매도하시기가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매입을 얼마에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어, 매입하신 금액에서 기대 수익, 기대하는 금액이 큰, 큰 차이가 나지 않으면 저는 한번 정리하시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예. 예.